그러면 팔을 가볍게 다 돌려봐요. 이렇게 가볍게 싹 돌아가는 게 내한테 제일 편안한 자세인 거예요. 어깨 늘리기가. 이거 잡아줘 이렇게. 발, 발 모양 보세요.
안녕하세요.
발 멀리 안 나가도 가까이 이렇게. 그래서 중요한 건 코를 세우는 게 중요해요. 코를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무게가 분산돼 가지고 손목과 어깨 덜 아파요. 그 다음에 일어날 때는 거기 안을 집어고 팔을 이렇게. 아까처럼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면 안 다쳐요. 다시 한번 여기, 여기서 살짝 한번 잡아보세요. 좀 높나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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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멀리 나가.
난, 난 쉬었다.
예, 예, 멀리 나갈 필요 없습니다. 아, 다리 멀리 안 뻗어도 됩니다. 여기서 해도 돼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발끝만 모으고.
어제도 왔었어 여기?
이렇게, 이렇게 나중에 발끝 나중에 세우셔도 돼요.
어제?
아까보다 훨씬 수월하죠.
안 왔어요?
이렇게 일어나.
그렇죠. 맞아요. 지금 일어나시면 됩니다.
어?
예.
어디 갔어 어제?
아까보다 수월하죠.
그러니까 시원해.
예, 예, 맞습니다. 고개를 뒤로 제치면 제칠수록 시원해지는 거예요.
난 어제 왔었나 해서 물어보는 거야.
예, 예, 맞습니다.
아,
예, 그럼 여기하고 여기가 아주 시원해져요.
어제 어디 갔어?
그리고 칼 날 일이 절대 없습니다.
갔다 왔어.
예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예, 그리고 발, 예, 고개 앞으로 내밀고 일어나고 예, 내밀고 다리 앞으로 당기고 요렇게 일어나시면.
용문산 그 뭐, 뭔 나물 축제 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저, 그.